여러분, 기원정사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? 부처님께서 가장 오랫동안 머무시며 법문을 하신 곳입니다. 오늘은 이 기원정사에 얽힌 감동적인 이야기와 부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기원정사는 사위국의 수다타 장자가 부처님께 바친 절입니다. 수다타 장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감동하여 기다 태자의 정원을 황금으로 가득 채워 사들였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곳에서 이십오 년 동안 머물며 수많은 제자들을 가르치셨고 많은 경전이 이곳에서 설해졌습니다. 어느 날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보시는 재물을 주는 것만이 아니다. 진실한 마음으로 법을 나누고 친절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, 그것이 진정한 보시이니라. 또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. 큰 절을 짓는 것보다 작은 선행 하나가 더 귀하고 화려한 공양보다 진실한 마음 하나가 더 값지니라. 기원정사는 황금으로 세워진 곳이지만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것은 재물이 아닌 마음의 가치였습니다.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것이 바로 기원정사의 정신이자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가장 큰 가르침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부처님의 지혜를 함께 나눠주세요.